저는 가난한 농부의 딸로 태어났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딸들이 공부를 많이 하는 걸 싫어하셨고 두려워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저는 여상에 들어갔고 또 20살이 되었을 때 바로 산업전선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제 나이가 30쯤 되었을 때, 아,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뭔가 조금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요. 제가 과거의 꿈이 무엇인가를 생각해보니 저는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사회복지 중에서도 장애인복지, 장애인복지 중에서도 청각언어 장애인복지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이 30쯤에 공부를 시작했고 국가공인 수화통역사 자격증도 땄습니다. 16대, 17대 총선에 TV 출연하였고요. 또 밀양뉴스, 양산뉴스, 경남교육뉴스 등 또 국제남사르총회 우포늪 영상을 제가 전국에서 뽑혀서 출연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봉하마을에서 있었던 노무현 대통령님 안장식 통역에 제가 출연하였습니다. 제가 그 정도로 엄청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정치에도 꿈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기초수급 아시죠? 정부에서 생활비를 지급하는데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진정사회의 일원이 될 수 있도록 그 기초수급법을 세분화시키고 다양화시킨다면 저분들도 사회의 일원으로 당당하게 설 수 있지 않겠냐. 국민의 혈세를 진정 정당하게 사용하는 것이 맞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인복지. 나이 들면 장애 하나 정도는 다 가지죠. 그러면 아프지 않고 힘들지 않고 즐겁게 살다가 생을 마감할 수 있는 노인복지도 제가 공부를 했습니다. 멋지죠? <laughs> 멋지죠? 그런데 멋지면 뭐예요? 정작 그때쯤 제 자신을 돌아보니 제 노후가 하나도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죠? 점점 나이는 들어가요. 그때가 제 나이가 40이 넘었더라고요. 아, 이 노후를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고민을 했는데 배운 거 없죠? 자본 없죠? 평범한 여자가 내 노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쯤 제 손에 6종 화장품이 왔어요. 용기 촌스럽죠? 가격 싸죠? 네, 그랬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그 내용물이 엄청나게 감동적인 거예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얼굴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그것이 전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제 친언니인 윤규선 본부장님께서 밑져봐야 본전인데 헤모힘 한번 먹어봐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더 놀란 것은 무엇이었냐면 엄청나게 싸고, 맞죠? 그죠? 근데 제품 엄청나게 좋죠? 그런데 거기에 뭐도 있어요? PV가 있는 거예요.
그 포인트가 모여서 제 통장에 현금이 꽂히는 거였어요. 저는 사실 그거를 보고 깜짝 놀랐고, 나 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남들보다 찌질하진 않지. 근데 보통은 되지. 그러면 내가 100만 원은 벌 수 있겠다. 그럼 이 100만 원이 죽을 때까지, 내 나이가 60이 돼도 내 나이가 70이 돼도 내 노동력이 상실되었을 때에 내 통장으로 이 돈이 꽂힌다라면 이 일은 내가 열정을 한번, 시간과 열정을 투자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전업을 했어요. 사실 우리 아버지는 시골 분이시고 제가 TV에 나오면 엄청나게 자랑스러워 하셨습니다. 그래서 동네 어르신들을 다 모아놓고 박수치고, 저는 제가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갑자기 제가 다단계를 하겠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재떨이를 던지셨어요. 규수야, 하던 거 그냥 해라. 나는 네가 엄청나게 자랑스럽다. 그랬는데 설명을 했어요. 전단지 쫙 펴놓고, 아빠 봐봐, 이 제품 엄청 싸지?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유심히 보시더니 70이 넘은 저희 아버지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래, 쓰면 또 사야 되고 쓰면 또 사야 되고 네가 말하는 그 포인트가 계속 쌓이겠네. 그러면 입에 풀칠은 할 수 있겠다. 그럼 한번 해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나이가 많으시고 시골에서 농사 지으시는 저희 아버지도 한번 설명 듣고 이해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쵸? 그런데 지금은 저희 아버지가 어떻게 하냐면 자꾸 통닭을 사오래요. 옛날 통닭. 그래서 제가 거기에 딱 들어가면 또 박수를 막 쳐, 어르신들이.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저희 아버지가 우리 집 작은 본부장 왔다고. 그래서 애터미를 시작해서 나름 가문의 영광이 또 됐습니다. 이 애터미를 선택했고 정말 열심히 뛰었더니 딱 만 4년이 되었을 때 연봉 1억이 되었습니다. 네, 정말 저 제품 한 번도 팔아본 적 없고요. 네트워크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습니다. 정말로 사회복지 한번 해보겠다고 불철주야 뛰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내 노후가 하나도 해결되지 않았던 걸 깨닫고 그때부터 이 애터미를 꽉 잡았습니다. 그래서 쉬운 일 아니죠. 쉬운 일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해본 일 중에서 그렇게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남아있는 내 열정을 한 번쯤은 투자해서 내가 정말 내 삶도 바꾸고 우리 부모님의 삶도 바꿀 수 있는 그런 정말 엄청난 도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귀한 시간 내셔 오셨는데 가슴을 활짝 열고 정말 이 엄청난 도구가 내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느꼈던 그 감동을 우리 앉아 계시는 우리 사장님들 모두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